Even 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중요한 내용이야, 중요한 내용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말고 요 뒤에가 하고 싶은 얘기야. 그러니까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기관들이야. 어떤 기관들, like 뭐와 같은 World Bank 세계은행과 같은 그런 어떤 기관이, 여러 기관이 사용하고 있어. 왜? 부, 돈, 돈, 돈이라는 개념. 돈, 부유함. 뭘 사용해? 돈 부유함이라는 기준을 사용해. to부정사의 부사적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 differentiate가 구별하기 위해서요. 구별하기 위해서. 뭘 구별하는 거야? 뭐 사이? between A and B인데 developed 이미 발전되어진 거지. 그 다음에 요거는 발전하는 이거고. 그러니까 발전되어진 나라니까 이미 선진국이지, 선진국. 잘 사는 나라, 선진국과 develop 지금 발달하고 있으니까 개발도상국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잘 사는 나라랑 조금 못 사는 나라, 잘 사는 나라랑 그 다음에 조금 못 사는 나라, 이 둘 나, 두 사나이, 아니 두, 두 나라를 구별하기 위해서 기준을 뭘 사용한다고? 돈. 돈이 많냐, 돈이 적냐, 그 기준을 사용할지라도 그들은 또한 agree 동의한대. that 이하를 동의하는데 발전, 개발, 성장이라는 것은 뭘 뭐뭐 이상이다? 경제적 성장 그 이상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발달이라는 것은 경제적 성장에 뭐가 있는 거야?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야. 그 나라가 개발되고 그 나라가 성장했다라는 것은 꼭 경제적으로만 성장한 거 말고 그 이상의 어떤 기준이 있다 이거야. 어떤 내용이냐면 development 발달, 발전, 개발. 그 발달, 그 나라의 발달, 개발, 발전이라는 것은 또한 can 이걸 포함한대요. 사회적, 그 다음에 환경적 변화를 포함한대. 아, 요거네, 요거. 핵심이. 사회적, 환경적 변화. 사회적, 환경적 변화. 그 나라가 발전했다라는 것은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뭐도 있어야 돼? 사회적, 환경적 변화를 포함한대요. 이 사회적, 환경적 변화가 뭐냐면 일으켜졌어요. 이 사회적, 환경적 변화가 일으켜졌어. 변화가 생겼어. 무엇에 의해서? 경제적 성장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 변화가 항상 accompany, 수반한대요. 뭐랑 따라다니냐면 경제적 성장과 따라다녀요. 이 by와 accompany의 공통 목적어가 경제적 성장이야. 그러니까 다시 경제적 성장과 항상 따라다니는 사회 환경적 변화 또는 경제적 성장에 의해서 일으켜지는 사회 환경적 변화를 항상 포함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 발전이라고 그래. 발달이라고 그래. 그리고 별표 쳐놔, 여기. Some of which야. 이 which가 가리키는 것이 변화야, 변화. 경제적으로 성장을 하지. 경제적으로 성장을 하면 환경이 어떻게 돼?
환경이 어떻게 돼? 보통 보통 경제적으로 발달한 환경은 좋아져, 안 좋아져? 안 좋아져. 경제적으로 성장하는 것에 의해서 일으켜지는 어떤 환경적인 변화가 있잖아요. 뭐 환경이 파괴되고 이런 것들. 또 사회적 변화가 뭐가 있어? 경제적으로 성장하니까 옛날에는 다 같이 뭉쳐 살았는데 이제 사회적으로 점점 더 분열되고 개인화되어지잖아. 이러한 경제적 성장에 의해서 함께 나타나는 사회 환경적 변화가 있는데 some of which야. 그 변화들 중에서 몇몇이야. 그 몇몇의 변화는 긍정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리고 뭐 하기도 해? 부정적이기도 해. 사회 환경적 변화, 경제적 성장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런 변화들이 긍정적인 변화도 있고 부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도 있어. 여기에 이제 문법 포인트는 뭐냐면 관계대명사잖아. 관계대명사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원래? 접속사랑 플러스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잖아, 관계대명사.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시험에서 뭘로 바꿔놓냐면 some of which 이거에다가 some of 이걸 뭘로 바꿔라? them이라고 바꿔놔. 아니라고. 콤마 some of them은 틀린 거야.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여기 콤마 해놓고 some of which 이게 맞는 거야, 이 표현이. 음. 근데 이게 some of them이라고 하면 틀린 거야. 그리고 콤마 and some of them 이거는 맞는 표현이야. 왜? 이 which의 역할을 and와 them 이거 두 개를 한꺼번에 하는 거거든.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거든. 그래서 and와 them을 함께 묶어서 which를 지금 바꾼 거거든. 근데 and 없이 그냥 콤마 some of them만 쓴다, 이건 틀린 거라고요. 그래서 시험에서 콤마 and 없이 그냥 which를 them으로 바꾸는 건 틀린 거라고. 제발. 그래서 그 변화의 몇몇은 긍정적이기도 하고 부정적이기도 해요. 그 다음에 awareness가 인식이야. 어떤 인식이냐면 보통 동격 that도 앞에 있는 명사가 나오고 바로 그대로 that절이 보통은 나오는데 that절이 너무 긴 거야. 동격 that절이. 여기서부터 쭉 가서 여기까지가 동격 that절이야. 너무 길어. 그래서 인식이야. 어떤 사람들의 생각이야. 인식을 그냥 사람들의 생각. 사람들의 생각이 has grown. 성장한대요. 성장해왔대요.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자란대요. 사람들의 어떤 인식, 생각이. 어떤 인식이냐면 동격 that 이하한 사람들의 생각인데 question, 질문이야. 의문이야. 뭐에 대한 질문이냐면 how, 어떻게 경제적 성장이 is affecting, 영향을 끼치고 있는 중이지? 사람들과 the planet, 우리 지구 환경에. 우리 지구 환경과 사람들, 이 사회에, 환경과 사회에 이 경제적 성장이 어떤 식으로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는 중이지? 요거에 대한 질문, 의문이 필요하다. 이제 이 질문이 필요하다. 뭐 할 필요가 있어?
To be addressed, 다뤄질 필요가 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그러한 인식이 점차 증가하고 커지고 있다 이거야. 옛날에는 무조건 경제 성장만 하면 장땡이었어. 돈만 벌면 장땡이었어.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우리가 돈을 벌어서 환경이 파괴되고 있는데 이 환경이 파괴되고 우리가 후손한테 물려줘야 돼. 그럼 이게 그럼 맞는 것인가? 경제적 성장이 지금 우리 삶과 지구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 이 질문이 다뤄질 필요가 있구나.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인식이 점차 더 커지고 있다고, 사람들이. 의식이 발전해서. 그리고 이제 어제 얘기한 것 같은데 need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 보통 to부정사가 나와. 능동의 의미를 갖고 있는 to부정사가 나와. 근데 지금 to be addressed라고 수동 to부정사가 나왔어. 그래서 지금 내가 물결 밑줄 치는 부분 to be addressed를 addressed를 이걸 한꺼번에 한 단어로 뭘로 바꿀 수가 있냐면 addressing 이걸로 바꿀 수가 있다고. needs addressing. 그러니까 이 자체가 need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면 수동의 의미를 담고 있어. 오케이? To be addressed가 이미 수동이니까 그냥 동명사 하나로 바꿔줄 수가 있다고요. 그 다음에 need는 question 질문, 이게 주어가 단수니까 동사 뒤에 s가 붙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동격 that절로 빗금 쳐져 있는 게 이 인식이라고. 인식. 사람들의 인식, 이러한 인식이 점차 증가하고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country 나라들이야. 여러 나라들이 여러 나라들이 are slowly 천천히 are learning 학습하고 있는 중이야. that 이하를 학습하고 인지하고 깨닫고 있는 중인데 이 가주어, 그러니까 뒤에 진주어가 나오겠지. 그것이 is cheaper 훨씬 더 값이 싸다고, 돈이 덜 든다고. 그 다음에 일으킨대요. 뭘? 훨씬 더 적은 suffering 고통을 일으킨대요. less가 더 적은 고통이야. 더 적은 비교급을 강조하죠. much를 very로 바꾸면 안 되고요. 더 적은 고통을 일으킨대. 그러니까 좋은 거지. 돈이 덜 들고 고통이 적대. 좋은 거잖아. 그게 더 좋다 이거야. 뭐가 좋은 거야? 진주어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가 진주어가 엄청 길죠. 이게 훨씬 좋다 이거야. 뭐가 좋냐면 try to는 뭐뭐 하려고 애쓰는 거야. To try to reduce 줄이려고 애쓰는 거야. harmful 해로운 영향이야. 해로운 효과야. 무엇의 해로운 효과냐면 경제적 활동이나 프로젝트야. 경제적 활동의 어떤 해로운 효과. 그 해로운 효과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거야. 언제? At the beginning. 맨 처음부터, 시작부터. 그 시작이 어떤 시작이냐면 관계부사 when이 어떤 시작인지 부여 설명해줘요. 그 활동, activity나 프로젝트가 플랜, 계획되어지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앞으로 경제적으로 뭐 일억을 벌자, 우리가 오억을 벌자 라고 그 경제적 활동이 계획되어지는 그 시작부터 야, 우리가 오억을 벌게 되면 오억을 벌게 되고 환경에 해로운 영향을 끼칠 거 아니야. 그 해로운 영향을 처음부터 우리가 좀 줄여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처음부터 줄여나가려고 하는 것이 돈도 훨씬 덜 들고 고통도 훨씬 더 적다고.
Than 뭐보다? After the damage appear. 그 피해, 경제적 활동 때문에 환경적 피해나 사회적 피해가 이미 appear 나타난 그 이후에 일이 벌어지고 나서 처리하는 것보다 일을 벌일 때, 시작할 때 그 피해를 줄이려고 하는 것이 돈이 훨씬 덜 들고 훨씬 더 고통이 적다고. 오케이? 그래서 나라가 이런 것을 천차 배우고 있다고. 배우고 일단은 돈 벌고 환경 파괴된 건 나중에 복구하면 되잖아, 이렇게 살아왔는데 근데 지금 보다 보니까 아니다. 돈을 벌더라도 처음부터 환경을 좀 보존하려고 함께 노력하면서 돈을 벌어야지 이게 훨씬 돈이 덜 들고 덜 고통받는다 이거야. 아, 알았다 이거야, 나라가 천천히. 그래서 to do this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게 뭐야? 앞에 나오는 거야. 피해가 나타나기 나타난 후에 처리하는 것보다 나타나기 이전에 사전에 예방하는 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그것이 is not easy. 쉽진 않아. 물론 쉽진 않아. 그리고 그것이 항상 완벽한 것은 아니야. 근데 하지만 인식이야. 사람들의 생각이야. 어떤 생각이냐면 need 필요성이야. 아, 무엇이 필요하냐면 그러한 노력, 그렇게 해보고자 하는 노력, 그렇게 시도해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indicates 나타낸대요. 뭘 나타내? 아, 이제는 사람들이 더 큰 이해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더 도덕적인 관심을 갖고 있구나. 이제 사람들이, 대중들이. Than 뭐보다? 이전에 널리 퍼져 있던 태도야. 이전에 널리 퍼져 있던 태도는 뭐만 중요시하는 거면 돈만 보는 거야. 돈만. 돈만 중요해. 돈만 벌면 장땡이다라는 이전에 널리 퍼져 있던 태도야. 어떤 태도냐면 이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로 포커스, 오직 포커스 뭐에만 초점 맞추는 거야? 보면서 creating new products and service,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데만 만드는 데만 집중하는 이전에 널리 퍼져 있던 태도, 옛날 태도예요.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어서 뭐 하려고? 결국 돈 아니야? 돈 팔려고. 돈만 만들어내려고 막 집중하는 그 이전에 널리 퍼져 있는 태도가 did 그런 그런 것보다 이제 이런 현대의 새로운 인식이지. 어떤 인식이야? 아, 우리가 일이 벌어지고 나서 피해를 줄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을 시작할 때부터 맨 처음부터 피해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거, 환경을 보존하려고 노력하는 거, 그러한 노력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인식은 이제 사람들이 아, 더 큰 이해를 하고 있구나 이제. 그리고 더 도덕적인 관심이 커졌구나라는 것을 indicate 나타내 준다고. 이전의 태도가 나타내 주는 것보다. 그래서 지금 이 did가 대동사고 뭐가 발생했어? 주어 동사인데 동사 주어로 여기가 도치가 발생했어. 왜? 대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또 주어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도치가 발생했고 이 did가 대신하는 대동사가 indicate 나타내다. 이전의 태도가 나타내는 것보다 현재 인식이 더 나타내 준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indicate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id라는 것을 받았고 뭘로 바꾸면 안 돼? be동사 was로 바꾸면 안 된다고. 오케이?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그럼 내용 정리해봐.
그래, 아, 아, 자, 그래서 봐봐. 그래 주제는 뭐야? 그래 주제는 뭐야? 일단 발달. 여기에서는 주제나 제목이 두 가지로 나올 수가 있어. 첫 번째, 첫 번째 발달에 대한 정의야. 발전에 대한 정의야. 옛날에는 발전을 경제적 성장 이거 하나로만 봤어. 근데 이제는 경제적 성장 말고도 사회적 환경적 변화까지 포함하는 것이 발전의 정의다라는 것과, 또 두 번째는, 두 번째 주제는 뭐냐면 이 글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것은 피해가 이미 벌어지고 나서 복구하는 것보다는 뭐 하는 게 좋다 이거야? 맨 처음부터 줄여나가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주제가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다고 이 글을. 그래서 굉장히 특이하고 질문이 많은 지문이었어. 애들이 항상 이, 이 공부를 할 때마다. 알지? 이거 내용 정리 좀 해둬. 음.